예수님께 다가올 때에 예수님이 지금 제자들을 위로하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죽음이 일시적인 죽음, 그리고 부활로 이어지는 그러한 내용, 그리고 또한 승천하실 것에 대한 이야기를 제자들에게 일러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제자들과의 그 이별이 영원한 이별이 아니라고, 조금 있으면, 조금 있으면, 조금 있으면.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조금 있으면이라는 이 단어가 7번이나 사용되어지고 있음을 봅니다. 지금은 이해 못하지만 조금 있으면 알게 될 것이다. 인생살이 지금은 이해할 수 없지만 조금 있으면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것이다. 조금 있으면, 조금 있으면 곧 알게 될 것이다. 오늘은 곧 알게 될 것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길게 가지 않습니다. 곧 알게 될 것입니다. 세상이 지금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서 엇박자의 방향으로, 하나님의 뜻에 정반대되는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지만 곧 알게 될 것입니다. 조금 있으면 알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도 7번 사용되고 있으면서 예수님이 이처럼 강조하고 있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인가? 곧 알게 될 것이라는 사실. 첫째는 이 이별이 길지 않고 짧은 이별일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그리고 그 죽음 이후의 만남은 아주 짧은 이별이다. 긴 이별이 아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6절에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이별은 조금만 할 건데 거기에서 그 죽음이 오래가지 않을 것이다. 여기에서 조금 있음이란 곧 십자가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조금 있으면 곧 이별이 되는데 그 이별은 십자가의 죽음으로 이별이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자, 실제 굉장히 짧은 시간입니다. 유월절 만찬을 잡수시는 밤이 바로 목요일 밤입니다. 그 목요일 밤에 오늘 본문에 이런 이야기를 다 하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금요일 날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금요일 날 새벽에 붙잡혀서 유례없는 신속한 재판, 얼마나 빠른 재판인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재판이라면 항소가 있고 항고가 있고 상고가 있고 대법원까지 가려 그러면 한 사람이 사형 선고되고자 하면 굉장한 절차가 따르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그런 절차를 다 묵살당합니다. 신속한 재판, 금요일 날 잡혀 새벽에, 아주 이른 새벽에 잡혀서 그날 돌아가신, 엄청난 빨리 십자가에 처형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금요일 날 돌아가시고 토요일 날이 지나고 주일날 새벽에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자들의 이별은 따지고 보면 금요일 날 새벽부터 주일날까지 그렇게 해서 아주 짧은 시간을 이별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지요. 이 이별을 예수님은 영원한 이별이 아니라 조금 있으면 곧 알게 된다. 영원한 이별이 아니다. 그렇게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뿐만 아니라 16절 이어서 이어지는 말씀이 뭡니까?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조금 있으면. 금요일에 십자가에 못 박히고 주일날 부활하여서 이제 제자들과 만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실히 제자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대목입니다. 자, 예수님이 십자가 지기 전에는 그들과의 만남은 시간적이고 공간적인 제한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그들과의 만남은 완전히 확연히 다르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그런 만남입니다. 40일 동안 간헐적으로 제자들과 이렇게 만났지만 그 만남은 제자들에게 굉장히 슬픔을 딛고 그리고 용기를 주는 그런 만남이 이어지지 않습니까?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그런 만남이 도중도중에 중간중간에 있어지는 것을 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과의 만남은 어떻게 앞으로 만나게 될 것이라는 그런 모습을 간헐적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과거에 예수님의 만남은 시간의 제한이 있었고 공간의 제한이 있었지만 이제 부활의 예수님은 공간과 시간을 초월해서 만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는 것을 봅니다. 이런 만남이 조금 있으면 너희들이 보게 될 것이다. 보게 될 것이다. 여러분, 정말 놀라운 비밀들을 일러주고 있거든요. 사람은 자기가 되어질 일들을 한치의 앞일도 알지 못하는데 예수님은 지금 가실 길들을 분명히 일곱 번이나 조금 있으면 조금 있으면 조금 있으면 이렇게 제자들에게 일러주고 있는 것을 봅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일러주었을 때에 제자들이 어떻게 그들 속에 이 말씀이 영향력을 끼쳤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0절에 보니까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곡하고 애통한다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처음에는 조금 있으면 십자가를 지게 될 것이라는 것, 이 이별에 대한 이야기를 감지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예수님과 이별을 하게 된 것이라는 것을 예수님의 어투나 이 말의 과정 속에서 확실하게 그들이 깨달았습니다. 근데 그들이 깨달았던 것은 이 예통이라는 깨달음이죠. 즉 다시 말하면 감정적인 슬픔, 그 이상은 넘지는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통하는 겁니다. 감정적인 슬픔, 그것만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들은 예통하고 슬퍼하고, 그것을 지금 제자들은 슬픔과 예통으로 너희들은 그렇게 할 것이다. 이렇게 왜 그럼 제자들이 그렇게 감정적인 슬픔에서만 머물러 있고 벗어날 수 없었는가? 그 이유는 왜 그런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메시아라는 그분이 오셨는데 영원히 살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분이 십자가를 지고 그리고 분명히 그들 곁으로 떠난다는 것이 암시적으로 계속 말씀하니까 이제 자기들이 살아갈 일들이 막막한 겁니다. 앞으로 방황과 절망이 그들 앞에 있을 것이라는 스스로 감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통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감정적인 생각이 사로잡게 되면 그 이후에 되어질 그렇게 수많은 이야기들을 했어도 그걸 깨닫지 못해요. 제자들을 보십시오. 그 이후로 조금 있으면 또 보게 될 것이라는 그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통하고 슬퍼할 것입니다. 감정이 지나치게 지배하면 그 이후에 다가올 사실들이 흐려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감정을 잘 조절할 줄 알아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감정을 조절할 수 있도록 감정 하나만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죠. 지성도 줬고 그리고 의지적인 결단도 의지를 동시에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감정이 너무 메말라도 그렇지만 이 감정이 너무 지배하다 보면 의지를 그렇트릴 수도 있고 그리고 지적인 모든 부분들을 알고 있는 것들이 퇴색될 수도 있다. 오늘 제자들을 보십시오. 오늘 그렇게 너희는 예통하고 슬퍼할 수밖에 없다. 그런 모습으로 지배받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이것을 이해했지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이 뭡니까? 20절에 그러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조금 있으면 그 감정적인 모든 것들도 다 깨닫게 된다. 후일에 다 알게 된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는 근심이 이후에 반드시 기쁨이 된다는 사실들을 알아야 합니다. 지금 예통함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예통이 이후에는 조금 있으면 곧 알게 될 것이라는 것. 성도의 근심과 걱정과 예통이 기쁨이 될 것이라는 이 암시적인 이야기죠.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수많은 일들을 다 경험하게 됩니다. 세상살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도 있고 또 힘든 역경들이 있고 고난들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잘 묵상해야 됩니다. 감정적인 것으로 그것을 잘 평가하지 말고 지적인 것, 의적인 것으로 내다보십시오. 그러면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기쁨이 되리라. 주님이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 성도들에게는 곧 알게 되는 것이 근심이 기쁨이 되리라로 알게 되지만, 그러면 세상은 어떻게 되는가? 오늘 20절에 가만히 보니까 세상은 기뻐하리라 이렇게 소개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는 것은 제자들은 애통하고 그 애통 이후에 조금 있으면 기뻐하리라 이렇게 변화되는데, 세상은 예수님이 죽음이 즉각적으로 기뻐하리라, 기뻐하리라. 잘 이 말씀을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곧 죽음을 맞이할 것이라는 이 이야기에 세상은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유독의 그 부패한 교권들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들의 지식과 그들이 갖고 있는 권력과 그 모든 것들을 유지하기 위해서 항상 애써 왔는데 걸림돌이 누구였느냐 하면 예수님이었거든요. 그 예수님이 죽고 나면 그 걸림돌이 사라지게 되면 얼마나 얼마나 그들이 기뻐하겠습니까? 그들의 모든 권력을 항시 무너뜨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했던 이 예수, 그분이 세상을 떠나게 되면 그들에게는 큰 기쁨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리의 죽음은 비진리가 기뻐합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세상이 기뻐하지요. 그런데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조금 있으면이 중요합니다. 곧 알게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이 뭘 알게 될 것입니까? 조금 있으면 그들의 오히려 기쁨이 슬픔이 될 것이다. 부활하신 주님, 세상 권세를 깨뜨리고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조금 있으면 그들이 곧 알게 될 것입니다. 크리스천은 근심이 기쁨이 되지만 세상은 기쁨이 슬픔이 됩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세상 사람들이 막 기뻐하고 다니고 어허야 딩까 막 즐기는 걸 보고 너무 슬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비록 고난이 있고 지금 비록 아픔이 있고 근심거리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근심이 오히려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이게 바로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핵심입니다. 곧 알게 되리라. 곧 알게 되리라. 우리가 지금은 알 수 없어. 그렇지만 곧 알게 되리라. 무엇을? 근심이 기쁨이 될 것을, 슬픔이 기쁨이 될 것을 곧 알게 되리라. 죽음이 부활이 될 것을 곧 알게 되리라. 그러나 세상은 지금은 기뻐하고 지금은 즐거워하고 그러지만 곧 알게 되리라.
조금 있으면 곧 알게 되리라. 그 기쁨이 슬피 이를 갈미 있는 슬픔이 될 것이라는 것, 괴로움이 될 것이라는 것, 고통이 될 것이라는 것, 정상반대된 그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 이런 일들을 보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일들을 보게 될 것이라고 주님이 일러주신 이 말씀, 오늘 이 새벽에 우리를 불러준, 그리고 이곳으로 찬바람이 부는 이 새벽을 깨우고 이곳에 불러준 이유입니다. 곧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슬픔이 기쁨이 될 것을 곧 알게 될 것입니다. 아픔이 눈물이 곧 승리의 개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운 여러분들에게 조금 있으면 곧 알게 될 하나님의 비밀들을 잘 간직하시고 세상의 역경과 고난을 잘 이겨내고 나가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